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사사기 13장 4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 나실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 나실인, 이런 제목이에요. 나실인이라는 것은 구별된 자라는 뜻이에요. 나실인, 구별된 자. 나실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나실인이 있어요. 한 한 달 정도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정도 하는 나실인이 있고 평생을 하는 나실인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앞에 한 달 정도는 내가 헌신하겠다 그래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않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삭도라는 것은 이렇게 가위나 뭐 칼 같은 걸로 머리를 이렇게 자르는 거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부정한 것에 손을 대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보통 뭐 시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죽어 있는 것, 짐승이든 사람이든 손을 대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 일상생활의 쾌락을 즐기지 않는다라는 이런 뜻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뭔가 특별한 기도 제목을 갖고 있을 때는 금식 기도라는 걸 하잖아요. 그건 뭐죠? 내 육체의 유익을 잠깐 끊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겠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가령 내일이 시험이에요. 학교 시험이에요. 그럼 테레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참고 공부를 하겠죠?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나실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고 싶은 것이 있지만 누구에게 집중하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조금 낯선 이야기인 거일 수도 있지만 미국 사람들은 초콜릿도 주말에 먹어요. 평소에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초콜릿 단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평소에 먹지 않아요. 주말에 먹어요. 그러니까 이런 절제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뭐 아무 때나 먹고 싶을 때 사 먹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때로는 어떤 중요한 일을 위해서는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참고 살아가야 되는 일도 있다라는 거죠. 이거를 한 달, 최소 한 달은 해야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할 수 있는 일이, 이게 일시적인 나실인. 근데 이 일을 평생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나실인처럼 평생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이에요? 교역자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평생을 하나님께 바치겠다 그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인 같은 사람들은 일종의 나실인이죠. 평생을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생명 되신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죽은 것에는 손을 대지 않는 것이고. 이해가 되셨죠? 예. 그리고 이 하나님께 헌신한 시간을 상징하기 때문에 머리나 수염을 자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옛날에 보면은 뭐 중요한 시험 앞두고 있으면 이거 안 자른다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일종의 미신 같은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이렇게 무언가에 집중하고 있는데 그 시간이 이 수염의 길이만큼 이렇게 됐습니다 라는 뜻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실인이라는 게 이해가 잘 되셨죠? 근데 우리가 구원이라고 얘기했을 때 구원이 딱 결과물을 얘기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거 아닙니다. 구원은 시작이 되고 구원이 마무리가 되는 날이 있는데, 여러분 구원이 여러분 언제 시작됐습니까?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이 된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여러분 태어나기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죠? 2000년 전에 태어나신 분 2000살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에요. 사랑해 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 언제 완성됩니까? 권사 받으면 완성이 됩니까? 장로를 못 받아서 나는 완성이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언제 완성되는 겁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 완성이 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아이고 목사님 저 한 10년 봉사했는데 이제 그만할랍니다. 아직 멀은 거예요. 아직 하산할 때가 안 됐어요. 조금 더 해야 돼. 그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멀은 거예요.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날 구원이 완성된다 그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기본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바쳐진 자가 있을 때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자, 구원이 딱 완성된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요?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지금 아이를 임신할 거라는 거예요. 이 집에 애를 못 낳아요. 근데 왜 못 낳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못 낳는다 그거예요. 나에게 응답이 오지 않는다. 왜 응답이 안 올까? 나는 응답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응답을 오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다 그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그냥 남편과 내가 만나가지고 애 낳고 잘 살면 된다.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왜 잘못됐느냐? 하나님의 꿈이 그 가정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 꿈이 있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거를 갖고 살아야지 그 가정이 행복한 겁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가정은 굉장히 행복한 가정이에요. 아이를 낳지 못했지만 행복한 가정이 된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 가정에 하나님의 꿈을 줬기 때문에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자, 나실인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요. 둘째, 기도는 아버지가 하고 응답은 어머니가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굉장히 낯선 이야기인데요. 남편이 기도를 합니까? 하죠. 왜 안 합니까? 엄청난 기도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 남편이 기도 제목이 뭔지 모르면 이렇게 써가지고 주세요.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읽으시오. 써서 줘요. 아니, 남편이 기도를 해야지 내가 사는 거예요. 아직 잘 이해가 안 되세요? 자, 남편이 돈을 안 벌어오면 누가 돈을 벌어야 됩니까? 내가 돈 벌어야죠. 아니, 굶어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한 달에 한 번 월급 봉투를 갖고 와야 된다. 요즘 월급 봉투도 안 갖고 오고 통장으로 찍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힘이 없대요. 월급 봉투를 갖다 줘야지, 갖다 주면 한번 어깨를 으쓱하고 여보 수고했어요. 그러면 며칠 동안이라도 섬김을 받는데 통장으로 꽂히니까 이거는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방법이 없다. 예? 통장에 꽂히는 날 박수를 쳐드리고 한번 안아드리고 축하를 해드려야 됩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설레고 좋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기도를 아버지가 한다 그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가 뭔지 모르면은 기도 제목을 적어서 주세요. 첫째 아이, 둘째 아이, 셋째 아이는 없으면은 안 되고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적어서 주고, 우리 가정, 교회 뭐 이런 기도 제목 한 대여섯 개 적어가지고 주란 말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헛헛하고 뭔가 내가 시간이 남는 것 같다 생각이 들면 그 기도 제목을 읽기라도 해라. 네, 그렇게 꼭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남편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아들한테라도 주셔야죠. 첫째 아들한테. 아버지가 없으면은 네가 집안의 가장인데 가장으로서 영적인 책임을 져야지. 8절과 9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8절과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자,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 게 응답이 아니에요.
구원의 시작이에요. 우리는 착각을 한단 말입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한 어떤 것이 딱 이루어지면 그게 끝난 거라고 생각하고 멈춰요. 그거 끝난 거 아닙니다. 시작이에요. 시작. 그러니까 시작됐으니까 아이를 임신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낳은 다음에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가져올 아이라는 거예요. 40년 동안 고생을 했어요. 블레셋 사람들 때문에. 왜 고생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40년 동안 고생한 거예요. 여러분은 왜 고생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고생하신 거예요. 목사님이 뭘 하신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오신 분들은 이런 말조차를 하지를 않아요. 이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말씀대로 안 살아왔다는 증거예요. 모르시겠어요, 그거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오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렇지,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려고 해도 항상 부족한 것이 있지를 깨닫고 있는데 말씀대로 살아오지 않은 사람은 나는 부족한 게 없다 생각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증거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아이를 임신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아이를 낳으면 우리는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를 하나님께 누가 기도했어요? 아버지가 기도했다는 거예요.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셔야 돼요. 어저께도 제가 독서 모임에 갔는데 그 책에 읽은 책의 주제가 행복이라는 거예요. 행복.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하는 말이 자기는 굉장히 행복했었는데 이틀 전부터 행복하지 않다. 아주 정확한 날짜도 나와요. 왜 행복하지 않는가? 그랬더니 남편이 요즘 방학이잖아요. 애들이 집에서 방학 되면 늦잠을 자고 밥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이렇게 지내잖아요. 남편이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도대체 집에서 뭐 하는 거냐? 애들 밥도 안 주고 애들이 왜 저 모양이냐? 아니, 애를 혼자 낳습니까? 애를 혼자 키우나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바로 기분이 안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전부터 행복하지 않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다 뭐 어머니들이시고 다 이제 뭐 이렇게 하니까 그래가지고 또 얘기를 뭐 서로 하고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아버지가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어떻게 같이 해결해야 될지 기도하는 아버지가 있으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에요. 기도 제목을 몰라요? 써서 주라니까요. 기도하라고. 왜? 아, 남편이 저 모양이니까 내가 알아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건 스스로 가정을 파괴하는 행동이에요. 어떻게 돼? 기도 제목을 써서 주라고요. 마노아처럼 기도할 수 있도록. 근데 응답은 어디로 왔습니까? 응답은 아내에게로 왔다 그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아내가 혼자 밭에 있을 때에 나타났어요. 그러면 이 아내는 어떻게 했습니까? 혼자 듣고 말았습니까? 남편에게 뛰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남편을 데려다가 예배실에 갖다 앉혀야 돼. 억지로라도 데려다가 앉혀야 돼. 만약 남편이 안 나오잖아요? 남편 신발이라도 데리고 모시고 와가지고 앉혀놔야 돼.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 남편이 하도 안 와서 신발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여기 신발님을 이 자리에 갖다 놨으니까 다음 날은 우리 남편이 이 신발님을 좀 신고 오게 해 주십시오. 예, 이 정도 믿음은 있어야지 이게 집안이 돌아간다 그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내일부터는 신발을 여러 개 갖고 오시겠네. 될 수 있으면 깨끗한 신발로 냄새 안 나는 걸로 잘 골라서 갖고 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셋째, 그래서 함께하는 양육이 시작이 되어야 된다. 자녀를 키우는 건 엄마 혼자 키우는 게 아니에요. 아빠 혼자 키우는 게 아니에요. 함께 할 수 있어야 돼. 어떻게 키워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키우는 건지를 부부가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예, 다 그냥 이렇게 쓰러지는 집에 살아도 행복한 가정이다. 예, 어저께 읽은 책에 보니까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이 굉장히 오래 100세를 넘게 지금 106세를 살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본인은 점심에 생선을 먹었으면 저녁에는 고기를 먹고 점심에 고기를 먹었으면 저녁에는 생선을 먹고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laughs> 맨날 생선과 고기를 먹는다는 소리잖아요. 먹을 수 있나 어떻게 민생 쿠폰으로 먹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예. 그래가지고 이분이 그 자신의 그 먹는 거 중에 이게 건강의 비결 중에 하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어제 책을 같이 읽었는데, 근데 만약에 생선과 고기를 매일 먹지 못하더라도 자녀에 대한 양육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부부가 함께 나눌 수 있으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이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13절 14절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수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를 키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을 할 사사를 보내줄 것인데 이 아이를 낳거든 나실인으로 키워라. 하나님께 구분된 자로 키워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행복한 가정이 공짜 아닙니다. 누군가의 수고와 노력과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누굴까요? 어머니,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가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 안 하면요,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해야죠. 내가 먼저 살자고 그랬냐?
네가 먼저 살자고 질렀지? 그래서 했는데 안 하냐? 해야지. 정신이 확 드나요? 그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행복한 가정인 거예요. 집이 있다고 행복한 게, 집이 있으면 더 행복하지만 하여튼 돈이 있다고 돈이 있으면 더 행복하지만 하여튼간 진짜 행복의 엔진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정을 세우는 거예요. 자녀들을 양육하시는 거예요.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내가 받은 응답 우리 남편도 받고, 우리 남편이 받은 응답 나도 받고. 어찌됐든 구원이 어떻게 된다고요? 시작이 된다. 그럼 구원이 진행이 되겠죠? 그럼 구원이 완성되는 날까지 가야 된다 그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는 완성을 해야 되겠죠? 누굴 완성해야 될까요? 자녀를 완성해야지. 누굴 완성해야 될까요? 우리 집을 완성을 해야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가정을 세우는 어머니 아버지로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나실인처럼 구별된 자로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이렇게 마음껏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